늦은 밤 귀가하는 학생과 직장인들에게 심야버스는 없으면 안 될 대중교통이죠. 그런데 최근 부산 심야버스의 운행 횟수가 줄고 배차 시간도 늘어났습니다. 주 52시간 근무제 때문인데 대책도 마땅치 않습니다. 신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자정을 넘긴 부산의 한 버스 정류장. 심야버스가 도착하고 버스 안은 금세 승객들로 가득 찹니다. 이 노선의 심야버스 운행 시간은 밤 10시 반부터 새벽 3시까지. 귀가가 늦은 직장인과 학생들에게는 꼭 필요한 대중교통입니다. 그런데 최근 심야버스 운행이 뜸해졌습니다. 이 버스회사는 기존 6번 운행하던 심야버스를 4번으로 줄여 운행하고 있습니다. 배차 간격도 15분에서 25분으로 10분가량 늘어났는데요. 운행 횟수가 줄어들자 시민들은 불편함을 호소합니다.
제가 퇴근이 이제다 보니까 무조건 이 시간대 버스를 타야 되는데 없으면 뭐 집에 못 간다거나 아니면 뭐 또 큰 불편함을 겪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기죠.
버스 회사는 승객 불편을 감수하고 왜 심야버스의 운행 횟수를 줄였을까? 심야버스가 있는 회사에서는 기사들이 주 야간 2교대로 근무하는데 운수사업법에 따라 마지막 운행을 끝낸 버스 기사들은 반드시 8시간을 쉬어야 합니다. 문제는 야간 근무조가 다시 주간에 버스를 몰 때입니다. 지금까지는 휴식 시간 보장으로 주간 근무조 인원이 줄면 평소보다 기사들의 근무 시간을 늘려 버스 운행 횟수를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올해 7월부터 버스 기사들도 주 52시간 근무제가 적용됐고 인력 충원까지 여의치 않자 버스 회사들이 주간 근무자 확보를 위해 심야버스 운행을 줄인 겁니다. 심야버스 운행 횟수가 많은 부산의 버스 회사 서너 곳이 이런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주 52시간 근무제와 운수종사 휴게시간 보장에 따른 버스회사의 실정을 감안하여 임시로 운행 횟수를 조정하고 있으나 승객 수요를 감안하여 추가 고용하거나 운행 횟수를 조정해 나갈 계획입니다.
심야버스를 이용하는 부산 시민은 하루 평균 18,000명 정도. 예산 탓에 버스 기사를 추가로 고용하기도 어려워 승객들의 불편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신건입니다.